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캡스톤 파트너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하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캡스톤 파트너스. 예, 이 회사가 무슨 회사냐면은 벤처 창업 투자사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는 창투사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예, 일단 창투사라는 걸 참고하시고요. 11월 15일에 상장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94거래 지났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이제 11월 15일이면 어떻습니까? 대략적으로 3개월 반 정도 됐다. 현재는 3개월 조금 넘는 3개월 반 정도 됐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에 최근 나왔던 이슈 말씀드리겠습니다. 1월 5일날 나왔던 이슈인데요. GPT 스토어 출시 제2의 카톡 뤼튼의 든든한 동반자란 제목입니다. 오픈AI가 GPT 스토어를 출시한다는 소식에 강세를 보였다. GPT 스토어는 지난해 11월 오픈AI 첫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공개한 플랫폼이다. 애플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처럼 각 사용자가 챗 GPT 기반의 맞춤형 GPT를 만들어 판매할 수 있다. 요리 전문 GPT, 수학 교육용 GPT 등을 만들어 제작자는 수익을 얻고 오픈 AI도 수수료를 취하는 방식이다. 동사의 이세영 대표는 12월 기자간담회에서 뤼튼은 토스보다 조금 빠르고 카카오톡과는 비슷한 속도로 성장하고 있고 지난해 3월부터 매주 평균 10% 이상 꾸준히 성장했다. 9개월 동안 35배의 성장을 이뤄냈다고 밝혔다. 이어 상반기 MAU, 즉 MAU란 거는 한 달 동안 서비스를 이용한 순수한 이용자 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반기 MAU가 500만 명이 목표이고 본격적인 메가 플랫폼화를 위한 여정을 시작한다고 강조했다. 뤼튼은 내년 일본 공략을 본격화한다. 뤼튼은 지난달 일본의 현지 법인을 설립했으며 현지 MAU가 3만 명을 넘어섰다. 뤼튼은 중동, 동남아시아 등으로 해외 영토를 확장할 계획이다. 예, 관련돼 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카카오톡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카톡을 안 쓰는 사람이 거의 없죠. 예, 카톡을 거의 쓰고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현재 라인을 쓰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은 라인. 그리고 이제 관련돼 가지고 이제 동사에는 이제 이 창투사로서 이제 벤처 투자를 한 거죠. 벤처 투자하는 회사에서 이제 뤼튼이라는 쉽게 말하면 메신저 같은 걸 만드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향후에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이제 카카오톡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조금 성장성이 좀 제한적이니까 일본으로 가가지고 일본 현지 법인을 설립해가지고 관련된 사업한다. 그런 회사에 지금 투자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뤼튼이라는 메신저가 잘 되고 그러게 되면 나중에 이제 상장을 하겠죠. 그럼 어떻다? 이게 다 이제 회수를 하는, 자금 회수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뭐 그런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고, 최근에는 주가가 상장하고 나서 상승했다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다 이렇게 다시 올라왔는데, 가끔 이제 댓글 다시는 거 보면 그러신 분이 있더라고요. 아, 이게 공모가가 얼만데 이게 현재 이 종목이 공모가보다 밑에 있는데 왜 파느냐라고 물어보신 분은 가끔 있습니다. 예, 이제 공모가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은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상징적인 의미가 되어 있습니다. 상징적인 의미가 있고 꼭 그 가격에 지지를 받는다는 거 아닙니다. 예, 꼭 그 가격에 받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징적으로 아, 이거는 공모가가 얼마였지, 공모가 얼마였고 그 다음에 상장한 날 첫날 시가가 얼마였지, 뭐 이런 거는 상징적인 의미가 되지만은 시간이 이제 처음에는 그게 상당히 중요하지만은 시간이 점점 가면 갈수록 이제 그거에 대한 의미는 조금 퇴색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지지를 받아야 될 상황은 아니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렇죠. 공모가 대비 주가가 떨어졌다. 그럼 어떻죠? 자, 공모가 대비 공모가를 공모할 때 당시에 가지고 있던 걸 그대로 가지고 있다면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어떻다? 예, 대부분 이제 락업이 걸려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못 팔게 계약을 하잖아요. 예를 들면 기관 투자자라든지 외국인 투자자는 자, 계약을 합니다. 계약을 할 때 당신은 상장된 이후로 몇 달 동안은 못 팔아요 라고 이게 락업이 걸려 있다면은 못 팔겠지만은 그러지 않으면은 대부분 상장하고 며칠 안에 다 대부분 다 차익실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가면은 공모 당시에 받았던 그 물량들은 대부분 살아있다는 거죠. 락업이 걸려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그 상황이 아니라면 대부분 다 차익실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꼭 지지를 받는다 의미는 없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 위치 보시게 되면은 자, 상장으로 이렇게 상승했다가 쭉 빠졌다가 다시 반등했다가 다시 빠지면서 그냥 슬슬 바닥을 인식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가 위치에서 보시게 되면은 자, 앱스토어 오늘 종가 4,920원입니다. 4,920원인데 지지대하고 저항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1차 저항대는 5,900원, 2차 저항대는 6,800원, 그 위에는 7,600원과 8,500원, 그 위로 9,500원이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차 5,900원, 2차 6,800원, 그 위로는 7,600원, 8,500원, 9,500원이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1차 지지대는 4,800원인데 오늘 4,920원이니까 여기를 뭐 지지대라 보기는 조금 짧아요. 너무 짧아서 1차 지지대는 4,200원, 2차 지지대는 3,900원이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59만 4천 주를 팔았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외국인은 샀다 팔았다, 하루 샀다 하루 팔았다 하고 있죠. 현재 외국인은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19만 3천 주를 팔았는데 계속 팔고 있죠. 누가 파냐? 자, 금투가 팔고 투신이 팔다가 현재 관망하고 사모펀드도 팔다가 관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참고로 이 종목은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주주분이시라면은 일단은 금투를 예의주시하세요. 금투가 계속 파는지, 금투가 이제 어느 정도 파는 물량이 끝났다 하면서 최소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으로 전환된지 예의주시하시고, 그다음에 투신도 예의주시하세요. 사모펀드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은 수급이기 때문에 자, 금투하고 투신을 예의주시하시고 혹시라도 보험이나 연기금이 입질이라도 들어온지 예의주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금투, 투신 위주로 보시고 보험과 연기금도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은 기관에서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0.35%, 예, 상당히 낮습니다. 좋습니다. 3%대까지 양호하다 했죠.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신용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율 보는 이유는 뭐다? 바로 책임 경영 확인 차원이 되겠습니다. 중소형주는 30% 이상이 된다 말씀드리고 있는데 동사는 34.07%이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다산벤처스라는 데서 10%를 가지고 있고요. 하나캐피탈에서 5.0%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뭐하는 회사다? 예, 쉽게 말하면 창투사입니다. 창투사. 자, 중소벤처 관련돼 가지고 이 투자를 해놓고, 초기 투자 해놓고, 그 다음에 상장을 하죠. 상장을 하면 그걸 이제 차익 실현 해가지고 수익을 낸다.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핵심보다 아까 뤼튼 관련된, 그래서 이제 제2의 카카오톡을 꿈꾸고 있는 뤼튼 쪽에 관련된 내용이 있고, 그 밖에 다른 것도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자, 21년도, 22년도 대략적으로 100억 원대 내외가 되겠습니다. 100억 원 조금 넘습니다. 120억에서 140억 원 정도 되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22년도에 70억 원대 흑자에서 23년도에 24억 적자 전환됐고요. 당기순이익도 60억 흑자에서 37억 적자 전환됐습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23년도 같은 경우는 적자가 전환됐는데 24년도는 모르겠습니다. 이 컨센서스가 안 나와가지고 이거는 확답을 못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산업 동향이 비슷한 게 있다 그러면 그걸 좀 참고하셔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없기 때문에 일단은 뭐 컨센서스 안 나와서 제가 확인을 못 해드리고 일단은 23년은 전반적으로 조금 실적이 안 좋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관련된 투자하는 회사들이 전반적으로 이제 상장을 하게 되면 그것은 이제 차익 실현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59%, 유보율은 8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일반적인 재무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EPS 같은 경우는 22년도 실적 기준으로 561원, BPS는 1936원이 되었습니다. 한번 자, 23년도에는 전반적으로 좀 적자 전환됐지만 24년도, 25년도 컨센서스 안 나왔다 보니까 이걸 참고할 수는 없고, 자, 22년도 마지막 제대로 했던 게 22년도에 대략적으로 EPS가 561원이었고 BPS는 1936원이니까 이걸 토대로 한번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560원입니다. 자, 560원이면은 자, 5,600원이면 10배입니다. 예, 그럼 현재는 PER 한 8배 구간이란 거죠. 예, PER 8배 구간. 그 당시에 영업이익률이 대략적으로 58% 정도였네요. 예, 괜찮았습니다. 때문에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이렇게 58배면은 그래 <laughs> 58%면은 그걸 다 100% 다 해줄 수는 없어요. 예, 할 게 없기 때문에 적정별 한 20배 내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valuation은 PER 한 8배 구간이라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8배에서 9배 그 사이, 그러니까 PER 8배 구간이기 때문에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합니다. 그렇지만 약간 관련돼 가지고 자회사 관련된 이슈가 좀 나와야겠죠. 뭐 상장이라든지 상장 준비한다든지 아니면 어디 뭐 다른 데 같은데 어디 뭐 상장을 한다 어쩐다 뭐 이런 얘기 있으면은 좋겠지만은 그런 내용은 이제 특수관계는 아니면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런 내용이 나오게 되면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지만 현재 주가 valuation은 싼 가격대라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디서 매출액이 나오느냐? 뭐 대부분 이제 상장해가지고 관련돼가지고 이제 차익이나 보시면 되는데, 여기 내용이 안 나왔네요. 그러니까 대부분 보면은 초기 회사를 이제 개발 벤처사 있잖아요. 그러니까 벤처기업들이 이제 상장, 벤처기업들이 처음에 이제 뭔가를 회사를 아이디어는 좋은데 우리가 돈이 없다. 그러면 약간 투자를 받고 싶어 하잖아요. 어디서 투자를 받습니까? 동사와 같은 창투사한테 투자를 받습니다. 지분을 얼마를 투자금을 주고 그 다음에 그 지분율을 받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그걸 이제 상장한다. 그러면은 상장하고 나면은 관련돼 가지고 자금을 회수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게 되면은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입니다. 예. 23년도 같은 경우는 자, 12월 달 12월 1일 날 자, 12전환 두 번 했었네요. 93,000주가 53만 주가 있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62만 주 정도 되겠습니다. 뭐 그렇게 많은 물량은 아니지만은 추가적으로 유상증자할 가능성은 약간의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상장일이 11월 15일 날 상장했습니다. 11월 15일 날 상장했으니까 대략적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 자, 상장 이후 1개월, 3개월, 6개월, 1년 단위로 해가지고 보호예수가 물량 해제된다. lockup이 풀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lockup이 풀리기 때문에 보호예수가 해제되면 그게 매물이 이제 시장에 나올 수 있겠죠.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3개월이면은 2월 15일이기 때문에 좀 지나갔습니다. 3개월 물량은 관련된 거는 이제 지나갔기 때문에 물론 상승하게 되면은 또 물량이 나올 수 있겠지만은 다음에 이제 lockup이 해제되는 건 6개월입니다. 6개월. 그렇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5월 15일이 되겠네요. 5월 15일, 그러니까 5월 초쯤, 혹시 이 동사의 주주분이시라면은 5월 초쯤이 되면은 회사 주담한테 물어보세요. 혹시 우리 회사가 상장한 지 6개월가량 돼가는데 혹시 보호예수 물량이 해제되느냐? 해제되면 언제 얼만큼 해제되나 꼭 확인하시고 본인이 판단하시기를 아, 생각보다 많지 않네? 그럼 홀딩하시고 아, 이거는 좀 무섭다, 이 매물이 너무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잠깐 피해 계셨다가 매물 정도 소화된 다음에 다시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5월 15일이니까 대략적으로 5월 초쯤에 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4월 말에서 5월 초쯤에는 물어보시면은 주담, 그러니까 IR 담당자가 알려드릴 겁니다. IR 담당자 전화번호가 여기 있네요. 070으로 시작하는 이 번호 있죠? 이 번호로 전화하셔가지고 꼭 물어보세요. 주담한테 물어보셔가지고 혹시 lockup이 해제된 게 언제 얼만큼 해제됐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5월 15일이 6개월 후니까 5월 초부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유상증자 가능성이 약간 열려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작년에도 했었고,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는 일반적인 재무상태, 저는 개인적으로 부채비율은 100% 미만, 유보는 1000% 이상이 재무적 튼튼하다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 정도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유상증자 가능성은 약간 일부 열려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는 없네요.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캡스톤파트너스 오늘 종가 4,920원입니다. 수급조는 기관이 핸들하는데 현재 순매도입니다. 아마 이 순매도한 게 아마 lockup 해제된 거 관련된 거 이제 차익 실현하고 있다. 그래 볼 수도 있겠습니다. lockup이 뭐냐? 보호예수 물량 공모할 때 당시에 자, 기관 투자자 관련돼 가지고 얘기합니다. 당신들은 몇 개월 후에는 몇 개월 전까지는 못 팔아요. 몇 개월 이후부터 팔 수 있어요. 근데 3개월 후가 대략적으로 2월 15일이니까 그 이후부터는 3개월 lockup 물량 해제됐다는 거죠. 그때부터는 차익 실현할 수 있다는 건 되겠습니다. 그래서 향후는 6개월 후인 5월 15일이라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022년 대비 2023년도 영업이익 적자 전환 됐고요. 모멘텀은 GPT 스토어 출시 관련돼 가지고 제2의 카톡으로 불리는 뤼튼의 든든한 동반자다. 그러니까 동사가 이제 초기에 이제 투자를 했죠.
벤처사이기 때문에 초기 투자 비용을 댔기 때문에 나중에 상장이 되면은 그에 대한 다 이제 돈을 회수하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상당히 많은 이익을 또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대신에 상장 못하게 되면 또 그동안 계속 묶여 있는 거죠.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 차트 추세는 49.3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겠습니다. 수급 추세는 67.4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 그래서 차트 추세로나 수급 추세로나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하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1차는 5,900원, 2차는 6,800원이고요. 손절가 1차 4,200원, 2차는 3,900원 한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캡스톤 파트너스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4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